안녕하세요. 감성N잡러 쥬부입니다. 벌써 10번째 영상으로 돌아왔네요. 유튜브를 하면서 많은 관심과 댓글, 그리고 응원의 글을 많이 받았는데요. 잠자고 있던 블로그도 활성화되고 저도 일도 하고 집안일도 하고 유튜브도 하면서 더욱 부지런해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제 영상을 보시고 데이터라벨링 일하는 방법 다음으로 많이들 궁금해하셨던 제가 사용하는 여러 장비에 대해 설명해 드려 볼까 합니다. 이런 제품 리뷰는 익숙지 않아서 어떻게 설명해 드려야 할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와콤 소형 태블릿입니다. 이 제품은 아이를 위해 장만했던 펜 태블릿이에요. 방학 때 뭘 같이 해볼까 하다가 그림을 좋아하는 아이에게 포토샵으로 그림을 그리는 것을 알려주고 싶었고 쓸지 안 쓸지 모르는 상태였기 때문에 일단 중저가로 알아보고 간단한 캐릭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펜타입 마우스를 찾은 게 이 와콤 소형 태블릿이었던 것 같아요. 박스 안에 펜촉이 3개 포함되고 본품에 하나 끼워진 상태로 배송이 왔고요. 펜촉을 뺄 수 있는 동그란 고리와 함께 동봉되어 왔습니다. 처음 데이터라벨링 입문을 했을 때 글쓰기로 시작했기 때문에 그때는 필요가 없었고요. 다음으로 들어갔던 일감이 폴리곤 업무였는데 그때 마우스로 테스트를 진행하다가 그 손가락 위에 있는 근육들이 엄청 아프더라고요. 뻐근하고. 그래서 한두 번 사용하고 넣어놓은 태블릿을 꺼내어 사용을 해보았고 그 뒤로는 계속 폴리곤 작업에 이 펜 태블릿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마우스로 작업을 하면 내가 원하는 곳에 점을 찍으려 하면 클릭함과 동시에 마우스가 살짝 밀려나서 내가 원하는 곳에 점이 잘 안 찍히더라고요. 마우스를 움직이지 않게 고정하고 내가 원하는 지점에 찍으려 하면 손에 자연스럽게 힘이 들어가서 단시간 작업에는 문제가 없었으나 하루 4시간 이상 일을 하다 보면 손등 근육과 손목이 다 아팠어요. 반면에 펜타입은 위에서 아래로 찍는 게 클릭인데 내가 원하는 곳에 정확히 점이 찍히면서 어디로도 힘이 들어가지 않아 손이 일단 편해서 장기간 앉아서 일해도 무리가 덜 가더라고요. 그래도 펜을 쥐고 있으니 손은 아파서 30분 일하고 손 한번 풀고 1시간 일하고 손 한번 풀고 그랬습니다.
사실 폴리곤 업무처럼 섬세한 작업을 요하는 작업만 아니면 특히 이걸 갖추실 필요는 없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두 번째 장비는 아이리버 버티컬 무선 마우스인데요. 이거는 제 지인에게 선물을 받았어요. 데이터 라벨링으로 첫 수익금 입금 받았을 때 나 이거 해서 벌었다 하고 메시지를 보냈는데, 그때는 성수기라 이런저런 일들이 구직 사이트에 아직 많이 있었고 교육도 받은 적이 없는 아무 경력과 이력이 없는 초보였지만 일회성으로 진행하는 데이터 수집 업무에 채용이 되어 일을 하고 바로 수익을 얻을 수가 있었는데요. 그 지인이 제게 수익금이 입금이 되고 제가 평소 손목이 안 좋은 것을 알고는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는 버티컬 마우스를 선물해 주었답니다. 처음에 받았을 때는 거대하고 모양도 특이해서 이게 뭔가 싶었는데 손목 각도도 옆으로 눕는 자세라 써보니까 정말 손목이 편안하더라고요. 하지만 사람마다 선호하는 부분이 다르니 잘 고민하시고 선택해 보시면 됩니다. 많은 분들이 컴퓨터를 고사양으로 바꿔야 하는지 여쭤보세요. 저는 컴퓨터를 잘 아는 사람은 아니라서 어떻게 사용하세요 라고 딱히 말씀드리기가 어렵고, 데이터 라벨링 업무가 간단한 것부터 복잡한 것까지 워낙 다양하다 보니까 같은 PC여도 잘 되는 업무가 있고 아닌 게 있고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제 경험 기준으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3년 전에 당근에서 <laughs> 게이밍 노트북을 꽤 저렴한 가격에 구매를 했어요. 저와 같이 가성비를 따지는 분이라면 새 것을 구매하는 것보다 중고거래로 컴퓨터를 구매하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원가가 비싸지만 판매가를 저렴하게 하는 것을 공략하면 좋습니다. 물론 좋은 사양의 새 컴퓨터를 구매해서 사용하셔도 너무 좋겠지만 이걸 위해서 굳이 새 걸 사면서 돈을 너무 처음부터 많이 들여서 시작하지 않으셨으면 해서 말씀드립니다. 막상 시작하셨는데 일이 나와 맞지 않다거나 중간에 포기해버리면 그냥 컴퓨터만 새로 산 사람이 되니까요. 가지고 계신 PC가 있다면 일단 시작을 해보시고 일을 하면서 필요하다고 생각할 때 하나하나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솔직히 집에서 재택근무할 거 아니면은 요즘은 컴퓨터가 필요 없는 세상이잖아요. 이거를 해서 돈을 벌어서 내가 사야겠다 생각하면 더 좋고요. 저는 이 노트북으로 쓰다가 이번에 조금 더 큰 모니터로 작업을 해보면 좋겠다 생각해서 모니터를 추가로 하나 사서 이용하고 있는데요.
노트북 옆면에 HDMI와 모니터 뒷면에 그 같은 단자로 연결을 해줘야 돼서 저는 HDMI 선을 따로 구매해서 연결을 했고요. 별다른 설정 없이 바로 연결이 됩니다. 그 후에 자판의 네모난 모양과 P를 같이 누르면 화면 분할을 어떻게 할 것인지가 화면에 떠요. 모니터 한쪽만 켜지게 할 것인지, 미러링으로 똑같은 화면을 두 개의 모니터에 같이 띄울 건지, 아니면 확장을 해서 두 화면을 다 사용할 것인지 선택하는 창이 뜹니다. 저는 확장으로 해서 두 화면을 왼쪽과 오른쪽을 이어서 사용을 하고 있어요. 한쪽은 문의할 수 있는 메신저와 가이드를 띄워놓고 다른 한쪽은 작업 화면을 크게 띄우고 보고 있습니다. 스피커는 모니터에 내장되어 있지 않아서 집에 있는 스피커를 연결해 놓았고요. 이 스피커도 게이밍 사운드바 스피커네요. 컴퓨터 외에 이런 것들은 필수가 아니고 선택이기 때문에 내가 돈을 벌어서 모니터와 이런 것들을 사야겠다 하는 목표로 일을 해보시면 더 동기부여가 되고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장비를 다 갖추고 제대로 시작해야지 하는 것보다 가지고 계신 것들을 최대한 활용해서 예전 거를 갖고 계신다면 포맷을 하고 업데이트해도 속도가 빨라지거든요. 일단 그렇게 사용해 보시고 그 다음에 돈을 벌어서 하나하나 장만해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노트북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꼭 노트북 거치대를 이용하세요. 일단 모니터가 눈높이에 맞아야 어깨와 목에 무리가 가지 않아요. 아래로 내려보거나 모니터가 눈보다 낮은 곳에 위치해 있다면 거치대로 모니터를 띄어서 적어도 내 눈높이랑 맞게 사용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어깨랑 팔, 손목 등이 남아나지 못합니다. 내 머리 무게는 생각보다 무겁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키보드는 라이프썸 슬림 블루투스 키보드입니다. 일단 USB로 노트북에 연결해서 블루투스로 사용하고 있고요. 추가로 태블릿, 핸드폰에 두 번째, 세 번째 블루투스를 연결해서 하나의 키보드로 여러 대의 스마트 기기를 한 번에 사용할 수 있어요. 요즘은 이런 비슷한 기능의 멀티 키보드가 많이 나오니까 편하신 디자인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여러 키보드를 사용해 보았는데 그래도 지금 사용하는 이 키보드가 키감이 가벼워서 타이핑을 오래 해도 손이 덜 피곤하더라고요. 추가로 전자제품을 많이 이어서 쓰다 보니 연결선이 바닥에 널브러져 있고 멀티코드가 보이니까 지저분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디자인이 깔끔한 선 정리함으로 멀티코드와 선 등을 정리했습니다. 데이터 라벨링 업무용으로 사용하는 거는 거의 다 이야기해드린 것 같아요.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유튜브 장비와 핸드폰으로 간단하게 고화질 유튜브를 제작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뵈야 할 것 같습니다.
아직 감기가 낫지 않아서 목소리가 좀 안 나오고 들쑥날쑥한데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감기 조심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